복통을 호소하는 환자의 뱃속에서 살아있는 듯한 개구리 모양의 담석이 발견돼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. 복통을 호소하는 환자의 뱃속에서 살아있는 듯한 개구리 모양이 발견돼 모두가 깜짝 놀랐습니다. 알고 보니 콜레스테롤이 뭉친 담석이었는데 그 모양이 아무리 봐도 개구리와 똑같습니다. 전성호 기자입니다.
최근 복통으로 병원을 찾은 환자의 내시경 사진입니다. 복부에 살아있는 것처럼 보이는 개구리 한 마리가 들었습니다. 머리 모양에다 튀어나온 눈 부위, 통통한 몸통, 번들거리는 빛깔 등 완전한 개구리 모양에 시술을 돕던 직원들도 모두 놀랐습니다.
굉장히 좀 놀랬죠. 순간 모두가 다 같이 저게 뭐야? 뭐 개구리 아니야? 라고 전부 다 이제 깜짝 놀랐던.
알고 보니 담관에 콜레스테롤이 뭉쳐진 담석이었습니다. 사진상으로 봐서는 영락없이 살아있는 개구리입니다. 이 개구리 모양의 담석은 간에서 십이지장으로 연결되는 담도 안에서 발견됐습니다. 크기는 1cm 정도지만 담관이 매우 확장되어 있고 화농성 담관염으로 진행됐다면 생명도 위협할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.
저게 과연 내 뱃속에 저런 게 들어있다는 게 좀 신기하기도 하고 저게 뭐지 하고 깜짝 놀랐어요.
일반적인 담석은 보통 돌과 똑같은 모양인데 이번은 아주 특이한 경우입니다.
이런 모양은 제가 교과서나 여러 가지 많이 뒤져봤는데 전혀 이런 거 본 적이 없습니다. 저도 처음 봤습니다.
개구리 담석은 내시경 시술로 깨져 몸 밖으로 나왔고 오한과 복통에 시달리던 환자는 건강을 되찾았습니다.